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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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10장 말씀이죠. 1절에서 9절. 나귀를 찾는 사람과 사람을 찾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10장 1절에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야훼께서 네게 기름을 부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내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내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 선지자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야훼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네, 이런 내용입니다. 9장 9절까지. 링컨이 어느 날 시골길을 걷다 농부가 말과 함께 밭을 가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농부에게 인사를 하면서 보니 말 엉덩이에 파리들이 잔뜩 붙어 있었습니다. 링컨이 파리들을 쫓아버리려고 손을 들었어요. 그때 농부가 말립니다. 그만두세요. 귀찮고 힘들겠지만 이 늙은 말이 그나마 움직이는 것은 이 파리 때문이랍니다. 우리도 늙은 말처럼 될 때가 있겠죠. 게으른 대로 내게 흘러 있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영혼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성경 한 줄 읽지 않고 기도 한마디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힘이 다 빠지고 지칠 대로 지친 늙은 말처럼 영적으로도 늙어질 때가 있죠. 그럴 때 파리 때문에 말이 억지로 움직이듯이 우리로 하여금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드는 귀찮고 힘든 것들이 있습니다. 억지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매달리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드는 문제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것들은 때로 시련과 걱정거리란 이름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본문의 사울의 이야기, 사무엘을 찾아가죠. 사울이. 사무엘이 백성들을 인솔해서 전쟁을 했던 군사 지도자이기도 했고, 그는 백성들을 순회하면서 백성을 다스리는 정치 지도자였어요. 사무엘이 했던 일들. 동시에 사무엘은 미스바 들판에서 백성을 회개하도록 촉구한 영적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모든 것을 말씀하시죠. 6절을 보면 9장 6절입니다. 사무엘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고 19절에는 선견자라고 했어요. 사울이 사무엘을 찾아갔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아갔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사울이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찾아간 이유가 무엇이었나? 그것은 걱정거리가 있었죠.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어버렸어요. 당시 나귀는 귀족들이 자신의 위엄을 과시할 때 즐겨 타던 동물이었고 매우 값이 비쌌습니다. 그 중에도 암나귀는 순나귀보다 더 귀했어요. 기스는 아들에게 나귀를 찾아오게 했고 사울은 사방을 헤매고 다니게 됩니다. 그러나 찾을 수가 없었어요. 9장 4절에 보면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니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니되 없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니되 찾지 못하니라 이렇게 증거합니다. 바로 이때 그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기로 작정하죠. 어디서 나귀를 찾을 수 있을지 묻기로 합니다. 사람들은 언제 하나님을 찾게 되어 한 인생에 경건한 마음으로 옷깃을 여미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눈물로 무릎을 꿇게 되는 순간 과연 언제일까요? 한 걸음도 더 나아갈 수 없는 절벽 앞에 섰을 때 아주 절실하게 하나님을 붙들죠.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사울도 나귀를 잃지 않았거나 쉽게 찾았다면 사무엘에게 나가지 않았겠죠. 걱정거리가 하나님께로 향하게 만들었어요. 고통이 있을 때, 시련을 만났을 때, 풀기 어려운 걱정거리를 만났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나가 엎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나기 가장 좋은 때는 우리가 약할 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독교의 역설을 발견하죠. 소규모 회사를 경영하는 사장님 한 분이 기자와 인터뷰를 했어요. 그 회사는 날마다 아슬아슬하게 부도를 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장님은 가장 좋은 승용차를 타고 있었어요. 기자가 묻습니다. 회사가 이렇게 어려운데 이 차를 꼭 타야 했습니까? 사장님의 대답은 너무도 가슴 아픕니다. 예, 이런 차를 타고 가야 은행에서 사람 취급을 받습니다. 만약 제가 이 차를 처분하고 소형차를 타고 가면 절대로 돈을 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런 차를 타야 은행에서 제 형편이 괜찮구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 만날 때도 이런 차를 타야 상대방이 저와 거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원치 않지만 이 차를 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세상의 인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없어도 있는 척, 몰라도 아는 척, 더러워도 깨끗한 척, 문제가 많지만 아무 일도 없는 척합니다. 자신을 과장하죠. 그래서 온갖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게 됩니다. 기억할 것은 하나님 앞에서까지 자신을 과장하고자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을 원하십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 앞에 무엇을 과장할 것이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의 죄인임을 빨리 고백할수록 구원받을 시간도 가까워집니다. 연약함을 빨리 인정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도움을 얻을 시간이 가까워지죠. 무능함을 빨리 인정할수록 하나님의 사랑도 가깝습니다. 아무 걱정거리도 없는 척하지 말고 다 쏟아놓고 사람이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쏟아놓는 사람. 세상에서는 있는 척해야 사람들이 모이지만 하나님은 연약한 사람 곁에 다가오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역설입니다. 그러므로 알아야 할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절망 중에 있다면 눈물로 매달릴 때가 되었다는 표시이죠. 어려움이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사인이기도 하다는 것. 감추지 않고 죄인임을 고백하고 강한 척하지 말고 약함을 고백하십시다. 아무 문제도 없이 잘 살고 있는 척하지 말고 인생의 고통과 문제를 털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어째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네, 이런 찬양이 있죠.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극심한 어려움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께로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직도 버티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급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화과나무 잎으로 만든 옷을 자랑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은 죄를 지은 후에 무화과 잎으로 옷을 만들어 수치를 가리고자 하죠. 그러나 나뭇잎으로 만든 옷은 바짝 말라서 바삭바삭 부스러져 수치가 그대로 드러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무화과 잎으로 만든 옷 따위는 벗어 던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세마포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강한 자들의 나라가 아니라는 것, 강한 척하는 사람들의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약한 자들의 나라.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자신의 문제를 알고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고 그것을 다 고백하고 매달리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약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강해진 사람들, 더러웠지만 하나님 안에서 용서받아 정결하게 된 사람들, 무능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사는 사람들의 나라이죠. 우리 모두가 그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십시다. 그래서 사울은 나귀 때문에 고심하던 끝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됐어요. 그 다음은 사울은 간절히 기원을 가지고 간절한 기원을 가지고 있었죠. 사무엘님이 반드시 우리를 환영하고 나귀 행방을 알려주셔야 할 텐데, 그래야 나귀를 찾을 텐데 제발 그렇게 되게 해 주옵소서. 이게 사울이 하나님 앞에서 바라는 응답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이 주셔야 할 해답을 가지고 있었죠. 어떻게 됐어요? 사울이 사무엘에게 갔을 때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되죠. 9장 20절에 사흘 전에 잃은 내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네, 이미 답이 나와 있죠. 그것은 생각지 못한 대답. 하나님은 늘 우리가 기대한 응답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생각하지 못한 응답도 주시죠. 사울이 이 대답을 들었을 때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모든 걱정이 한순간에 다 사라졌을 것입니다. 기도하실 때 미리 하나님께서 주실 해답을 정해놓지 말고 하나님 우리가 기대하는 정답을 미리 새겨놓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유럽의 한 청년이 친구에게 말합니다. 나 요즘 고민이 있어. 마리아와 결혼해야 할지 베타와 결혼해야 할지 모르겠어. 천주교인이던 친구는 성당에 가서 기도하라고 충고합니다. 고민하던 청년은 성당에서 기도하고 대답을 얻습니다. 자네가 말한 대로 해서 해답을 얻었네. 난 마리아와 결혼하기로 했어. 어떻게 했는데? 자네가 다니는 성당에 가서 기도하려고 무릎을 꿇고 고개를 들었더니 거기 해답이 있더라고. 창문이 높은 곳에 황금빛 글자로 아베 마리아라고 새겨져 있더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죠. 다음 다른 청년이 와서 쳐다봐도 역시 아베 마리아라고 적혀 있겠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대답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 사람들의 생김새가 모두 다르듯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각자에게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하실지 미리 정하지 말기 바랍니다. 내 기대대로 응답하시면 좋은 하나님이라 생각하고 그렇지 않으면 원망할 일이 아니죠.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야훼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이사야 55장 8, 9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기대하는 것과 다른 응답이 올 때 당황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간구한 것보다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응답이 예상을 벗어날 때 다음과 같이 대답하십시오. 제 기도를 외면하신 주님께 승복을 아뢰입니다. 주님의 힘을 어찌 꺾겠습니까? 전능하신 분의 아집을 하옵기에 돌층계에 엎드려 펴왔고 지금은 조용한 미소를 드립니다. 강하신 주님, 당신은 이기시고 저는 졌사오니 이로써 주님과 제가 다시금 평온하기를 바라옵니다. 김남조 시인의 사랑의 말 중에 한 구절입니다. 사울은 그 후에 어떻게 됐어요? 사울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가 되죠. 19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선견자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거기가 오늘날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예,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었죠. 대단한 영광이었습니다. 가지 말고 오늘 함께 식사를 하자. 그리고 내일 아침에 가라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가 오히려 가지 못하게 붙잡으니 얼마나 영광일까요? 예, 그러나 사울을 붙잡은 게 사무엘입니까? 아니죠. 사람을 붙잡는 것은, 사울을 붙잡는 것은 하나님이셨어요. 사무엘은 단지 하나님의 심부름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사울을 붙잡으셨을까요? 간단하죠. 사울의 볼일은 끝났지만 하나님의 볼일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나귀를 찾으러 왔고 아버지가 이미 찾은 것을 알았으니 볼일을 다 본 것이죠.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사울의 볼일은 끝났으나 하나님의 볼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바로 이 대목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명심해야 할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일방통행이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볼일만 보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볼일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볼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말씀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시죠. 대화를 나누는데 한쪽 사람만 일방적으로 이야기하고 내 할 말 다 했다 하면서 일어서면 안 되겠죠. 상대방의 말도 들어봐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는 우리 말만 하고 끝내는 독백이 돼서는 안 되죠. 하나님의 말씀도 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온전한 기도는 입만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것. 귀도 필요해요. 입으로 말씀드리고 귀로 들어야 합니다. 입과 귀가 함께 열리기를 기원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죠. 일방통행식 예배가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기원합니다. 말씀도 드리고 듣기도 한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향하는 마음이죠. 상대방의 말을 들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요? 내 말만 하고 일어서면 상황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들어서 보면 자신이 얼마나 잘못 알고 있었는지를 깨닫게 되고 생각이 달라지죠. 올 때와는 다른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기도하다가 변화가 됩니다. 기도를 시작할 때는 우리 생각으로 가득했으나 기도가 끝날 때는 생각지 못했던 하나님의 생각을, 해답을 얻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예배드리러 나올 때 우리 생각으로 가득했지만 예배를 드리러 들어갈 때는 하나님이 주신 해답을 안고 기쁨으로 돌아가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우리 삶이 완전히 달라지겠죠? 사울은 어떻게 달라졌어요? 사무엘에게 갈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을 경험합니다. 첫째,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예정하셨다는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인생을 알게 됩니다. 처음엔 당황했지만 그것이 그의 비전이 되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인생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나귀 때문에 왔지만 그는 나귀를 얻은 게 아니라 인생을 얻었어요. 왕의 삶을 얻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으면 인생을 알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미래를 봅니다. 우리는 이것을 비전이다 이렇게 부르죠. 모세는 떨기나무 불꽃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 앞에 민족을 구원하고자 할 사명을 받았어요. 이사야는 성전에서 하나님 보좌를 보는 체험을 통해서 선지자의 소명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대해서 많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또한 그것을 알려주기를 원하시죠. 언제 알려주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엎드리면 엎드릴수록 자신의 삶을 깨닫게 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게 되고 비전을 가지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죠. 기도하지 않으면 삶이 보이질 않습니다. 비전이 없어요. 기도의 사람만이 비전의 사람이 된다라는 것. 인생을 위해 깊이 기도하면 미래가 보이죠. 해야 할 일들이 생각이 납니다. 교회를 두고 깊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교회의 미래를 보게 하십니다. 교회를 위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시죠. 하나님께로 나아가 엎드리시고 깊이 묵상하십시다. 감격이 있는 예배를 드리시고 영혼을 열고 사모하십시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해야 할 아름다운 사명들을 발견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인생에 대한 아름다운 비전들을 공급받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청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을 많이 가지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미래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가슴 설레는 꿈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둘째, 사울은 그 새로운 삶을 살아갈 새 마음과 힘을 얻게 됩니다. 10장 6절이죠. 내게는 야훼 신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9절을 봅니다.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미래를 보게 될 뿐만 아니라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얻게 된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비전도 보여주시고 달성할 힘도 주신다라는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즐겨하면 새 사람이 되죠. 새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사울은 딴 사람이 됐어요. 집에 돌아온 사울은 여전히 예전의 사울이 아니죠. 얼마 후 왕이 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삽니다. 그에게 새로운 인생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면 할수록 새로워지고 영혼의 창문이 열린다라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사모하시고 깊이 있는 간절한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더 깊이 예배드리고 더 간절히 말씀을 받으면 우리 영혼이 날마다 새로워진다라는 것. 그게 신앙생활의 묘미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